와, 계곡 물소리가 듣기가 너무 좋네요. 봄에 들을 수 있는 아주 예쁜 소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정말 듣기 좋죠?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산에를 왔는데요. 여기 예쁜 식물이 있어서, 자, 요거는 뭐 개별꽃이 벌써 이제 져가고 있고요. 주변에 새로 나오는 것들이 꽤 많습니다. 저 위에도 또 재밌는 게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이제 여기 소개해드릴 식물이 하나 있어요. 자, 뭘까요? 언뜻 보면은 단풍잎 같기도 하고 수건인데요. 이와 유사한 식물들이 꽤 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나와야 맞는데 벌써 잎이 폈어요. 올해는 진짜 뭐든지 다 빠르다 보니까 이 식물은 노루삼입니다. 노루삼이 벌써 이렇게 잎이 폈어요. 미나리 아제비과하고 다년생 초본입니다. 이게 이제 나오는 싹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이런 정도 크기가 됐어요. 이와 비슷한 식물들이 굉장히 많죠. 뭐 개승마, 또 미나리 그 아제비과 중에 개승마가 있고요. 범의비과의 노루오줌, 그 다음에 눈개승마, 장미과죠. 이제 이런 것들이 비슷비슷해요. 처음에 나올 때는 비슷비슷한데, 이것이 이제 그닥 나머지는 꽃이 이쁜데 얘는 그닥 꽃이 안 이뻐서 주목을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자랐고요. 여기도 많이 자랐는데요. 이게 보통 이제 5월 지나야 꽃이 피는데요. 올해는 잘하면은 일찍 꽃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또 오가피순이, 이게 벌써 폈어요. 오가피순이. <laughs> 진짜 빠르네요. 예. 자, 나물도 가능하고, 이건 뭐 버릴 거 하나도 없는, 아주 약용식물, 나물보다는 오히려 약용식물이 더 잘 어울리는, 예, 오가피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또 주변에 뭐가 있을까요?
여기도 뭐가 하나 나오는데, 단풍취가 벌써 나오네요. 단풍취가 있습니다. 단풍취도 한 달 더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빠르게 나옵니다. 요거는 뭐죠? 복수초도 있고, 그 다음에 현호색도 있고요. 자, 주변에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물가락, 여기 또 고사리가 있는데, 이 고사리 종류를 제가 잘 이해를 못해요. 이게 좀 더 잎이 펴지면 뒤에 포자를 보고 몇 가지를 제가 구분을 하는데, 이 고사리는 이게 알풀고사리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 고사리는 또 면마과가 있고요. 이건 또 뭘까요? 모양은 개고사리하고 많이 유사합니다. 자세히는 다 잎이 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고사리류는 다양한 이제 보면은 속이 좀 다르기도 하고요. 워낙 종류가 많습니다. 저희 지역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피어서 포자 상태를 봐야 그나마 이 소편이라고 이제 그 잎맥하고 그 측맥, 그 다음에 포자 위치 이런 걸로 좀 구분이 가능한데요. 이거는 진짜 어렵습니다. 아직은 제가 그리고 또 이 부분은 더 공부를 해야 이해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몇 가지만 제가 알고 있어요. 여기는 또 춘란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잠시 춘란은 제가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수분. 최근에 워낙 이 춘란 양이 줄어서 보춘화라고 그러죠. 자, 이거는 할 때는 요 설판하고 부판 한쪽을 다 따내면 하기가 쉬워요. 이렇게 따내고, 공심 따내고, 부판 따내고, 그 다음에 설판을 떼고, 그 다음에 비두에 그 깍지 부분이 있는데 고기를 떼내고, 그러면은 수술 두 개가 딱 끈적끈적한 수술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주두 안으로 그대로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수정이 됩니다. 이건 꽃 화기가 길기 때문에 바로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수정 끝. <laughs> 그러면은 이제 또 12월 달, 1월 달쯤 되면 완전히 익습니다. 여기는 또 제비꽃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거는 뭐죠? 하늘나리? 하늘나리든가요? 자꾸 저것도 자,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괭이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파리 모양으로 봐서는 금괭이눈은 아니고 그냥 괭이눈입니다. 범의귀과죠. 이것도 다년생이고요. 여러 해살이. 자, 여기도 이렇게 많이 있는 데가 있어요. 보통 이거는 물기가 있는 계곡, 바위 이런 주변에 주로 나고요. 잎이 이 둔한 톱니로 동글동글동글동글한 게 특징이고, 꽃이 사각졌죠. 노란, 처음에는 연노란색, 녹색이 섞여 있는 연노랑이었다가 노란색으로 변해서 아주 모양이 이쁘죠. 살짝 연두색은 있네요. 잎에, 마지막 잎에 그렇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정말 이쁘네요. 자, 이것도 뭐 약용도 한다고 그래요. 뭐 악성, 부스럼, 해독 이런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자, 그리고 또 뭐 이 소금물 같이 넣어서 이렇게 쪄가지고 환부에 이렇게 붙이거나 이렇게 도포를 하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쁘죠. 참 야생화 정말 이쁩니다. 우리 자연에는 정말 이쁜 것들이 많아요. 이게 또 지피식물로도 가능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자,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일이 다 있네요. 자, 앞에 지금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노루삼이에요. 꽃이 핀 게 있습니다. 그럼 한 달도 더 먼저 핀 거거든요. 와, 이건 독이 있어서 나물로는 거의 않는 것 같고요. 저희 지역에서는 나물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야, 이거 진짜 이렇게 꽃이 일찍 핀다는 건 진짜 놀라운 일입니다. 허허, 참나. 자, 앞에 물냉이 있는 곳을 가르쳐 드렸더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자, 물냉이에 대해서는 워낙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잘 아실 겁니다. 오늘 아주 이렇게 해서 이제 즐겁게 산을 잘 타고 마지막 물냉이까지 채취하고 이제 돌아갈 겁니다. 자, 요즘 산에 재밌습니다. 자주 한번 가보시죠. 자, 감사합니다. 어허.